그러면 선원 십오, 그노시아 세 명, 엔지니어 있고, 아, 깔끔하게 그노시아 세 명이네요. 엔지, 닥터, 수호천사. 저는 선원이고, 어, 이래 갑시다. 추리해야 돼. 에이씨도 없고, 육십일. 자, 첫인상으로 고를게. 라키오가 수상합니다. 보여봐. 너 역시 수상해. 음. 라키오가 초반에 몰빵당하네요. 라키오 변호하고 봅시다. 자, 스텔라랑 어, 깐부 맺자고 하네요. 과연? 음, 까였죠. 야! 스텔라! 나랑 하자! 나랑 엑시즈 하자! 스텔라! 나랑 엑시즈 할래? 와! <laughs> 이봐, 렘난! 나 이런 남자야. 어? 이 녀석. 봤냐, 렘난? 자, 세츠가 엔지니어라고 나오네요. 오, 엔지니어 둘. 그러면은 다른 지금 소음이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이네요. 그렇죠. 라키오. 그러면은 라키오를 자꾸 묻으려고 하네. 라키오. 아, 라키오를 변호하자. 어. 자꾸 묻으려고 하네. 왜? 코맥 가자. 자꾸 입을 터네. 와, 아깝다, 씨. 자, 라키오를 묻으려는 애들 보자. 라키오를. 라키오. 조나스. 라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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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나스 냄새가 나요. 어, 만밀도 있고.
독수리! 모처럼이니 나랑 같이 게임하자. 과연. 아, 오히려 코멧이 같네? 어허. 코멧이 같다고? 진아는 그노시하고 있어. 음... 저는 조나스가 어, 그노시라 생각하거든요. 음, 이게 엔지면은 누구를 그노시아라고 찍기가 음... 아, 이거 애매하네요. 닥터. 하나, 두 명 나오겠지? 두 명? 그러면은 라키오가 선원이 맞고 세츠가 진화를 그노시아라고 있고 유리코 부정. 자, 유리코의 변호가 들어왔고요. 이거는 뭐 크게 안 들어오네요. 그러면은 지금 어... 아까 진아가 그노시아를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그노시아라고 했으니까는 진아는, 진아는 떠보자. 떠봐가지고 누가 들어온 거 봅시다. 자, 진아를 떠봐. 자, 자, 스텔라 들어오고 의심하고 있구나. 자, 실피 들어오고 쿠쿠루 빙뽕 들어오고 오토메 들어오고 세 명 들어왔네. 자, 오토메. 자, 돌고래. 너 의사 뻥치는 거지, 너? 어? 좋아. 아, 진아 들어오죠? 쿠쿠루 들어오죠? 아니야, 에스큐는 맞는 것 같아요. 어. 에스큐 맞는 것 같아. 그러면은 오토메가.
아, 세츠 맞는데. 와, 이거 어떻게 넘어가지? 쟤 지금 오토메 쪽에 아군 되게 많거든? 한 보고. 없어. 변호해야 돼. 자, 오토메. 아, 시계미치, 씨. 아, 렘난! 아, 아, 저걸 무너뜨려야 돼. 못 무너뜨렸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음! 제발 내가 맞기를. 됐는데. 삼잉. 이바덕사니, 거짓말에 색이 있다면 뭔 색인지 알고 있어? 하얀색이야, 하얀색 순배. 깨끗한 녀석이야말로 거짓말로 얼굴을 뒤덮고 있는 거라고. 그래, 난 놓치지 않았어. 논의할 때 시계미치 이빨이 하얗게 빛나고 있던걸. 그건 거짓말쟁이의 이빨이야. 틀림없어. 진짜? 저기 나랑 같이 시계미치 해쳐버리지 않을래? 이 산거짓말을 퍼뜨리기 전에 잠들게 하자고. 응? 씨피? 스케일링한 거 아니야? 아... 아하하. 에스큐는 그렇죠. 어, 그렇지. 믿고 있거든. 그리고 에스큐도 밝히겠죠. 자, 에스큐에선 그렇지. 음, 어, 맞네요. 이러면은 쿠쿠루 삥뽕? 쿠쿠루 삥뽕을 하면은 시게미치가, 그러니까 쿠쿠루 삥뽕이 그노시 하면은 시게미치가 물 거예요. 그걸 한번 봅시다. 아이, 잘못 눌렀잖아. 조나스는 아마 에이씨일 것 같아. 어. 그렇죠. 조나스를 믿고 싶어. 지금 진화가 들었다는 걸 뭔가 있다 소리거든요. 아, 스텔라가 안 버려두네. 하, 이것들이 진짜. 자, 인간의 말해. 그래. 나 인간이다.
아, 난 인간이야! 지금 웃은 거 누구야? 난 인간이라고! 불만이냐? 자, 조나스 인간, 쿠크로 인간, 에스큐 인간, 샤밍 인간, 스텔라 인간, 렘난 인간, 진아 인간, 세츠 인간. 와, 한 명도 안 빠지고 모두 인간. 간파가 안 됐죠? 아니야, 다른 캐릭 봤을 수도 있어요. 에스큐는 맞아. 옳지. 그러면은 시게미치 물어보자. 떠보자. 아, 시게미치, 이쪽 얼굴, 이쪽 얼굴 좀 보여봐. 너 역시 수상해. 자, 그러면은 진아 들어오고 쿠쿠루 빙뽕 들어오고, 하, 스텔라가 이러고 있냐. 그렇죠, 세츠 들어오지. 그렇죠. 자, 여기서 시게미치. 샤밍이 시게미치 줄 거예요. 그렇죠. 세츠 막아야 된다. 예. 세츠를 변호해야 돼요. 아니야. 변호해야 돼. 그러면 내가 들어간다. 시게미치. 시끄러워? 아이씨. 아, 야, 나 너 믿고 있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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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이찐. 야, 잘해라. 어? 아니, 그 말은 아니라 잘해라고. 지금, 어? 소, 집합한 거 안 보여, 지금? 어? 하, 그래. 그래, 맞잖아. 아, 에스큐랑 사이가 나쁘네. 아, 진짜. 아, 이것도 짜고 치나? 아, 미치겠네.
조나스가 에이씨 같거든요. 얼버무리네. 넌 갔다, 너는. <laughs> 넌 갔다. 너 갔어. 어, 내가 얘기한 넌 갔어, 너는. 오, 뭐지? 아, 얘 뭐지, 진짜, 씨. 아재, 너 진짜 뭐냐? 어? 아니, 아재 진짜 뭐지? 아, 뭐지? 왜 이래 흘러가지? 조나스 죽은 게 아니야? 자신이 인간으로 확정되었다고 시험에 확정되었다고 해서 힘 빼지 마라. 혹 때려갔다가 혹 붙인다? 뭐 그런 말도 있잖아. 그렇죠. 크크로 빙뽕이 아니라고? 그노시아 아니다. 아닌데 진아는 그노시아일 것 같은데? 시게미치. 와, 조나스 믿어봐야 되나? 어? 이게 아까 샤밍이, 샤밍을 믿으면은 시게미치가 트롤러가 맞거든요? 그렇죠. 지금 스텔라하고 렘난이 묶였거든. 그러니까 시게미치하고 진아가 지금 나쁜 놈 보면 되거든요. 그렇죠. 가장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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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아까 전에 렘난하고 스텔라하고 서로 인간이다 그래 짰잖아요. 근데 그게 진짜 그노시아끼리 그런 된 거면은 진짜 답이 없어. 음, 죽어. 죽이시오. <laughs> 그렇죠?
와, 진짜 궁금하다. 이게 에이씨가 그노시아 편이 아닌 것 같아. 그냥 지 혼자 놀아. 샤밍. 샤밍 들어가고. 과연. 과연. 와, 뭐지? 와, 뭐지? 이바덕사니. 자, 거짓말. 또? 또? 그래! 아니, 샤, 샤밍. 만든갑다. 와. 그러면 아재가 에이씨고, 어, 아재 에이씨 맞고, 그러면 지금 샤밍이 캐리한 상황이거든요? 어, 얘가 그냥 완전 분탕을 쳐버린 거야. 그래 봐야 돼요. 그래. 조나스가, 아, 아, 나 샤밍가 뒤돌리고 있나? 어? 아닌가? 근데 샤밍이 얘가 좀 편이란 느낌이 없어요. 그러니까 누가 막 도와주고 있다 그런 느낌이 없어. 그냥 외부에서 놀고 있거든. 하지만 지나가 보자. 난 샤밍을 믿어봐야 될 것 같아. 어, 마이페이스야. 옳지, 들어오고. 변호하고. 어. 아니야, 저 모, 쟤는 좀 모자란 형이야, 모자란 형. 어, 좀 모자란 형이야. 믿어야 돼. 투표해라. 샤밍이, 샤밍이 그노시아라는 내조보고를 묻겠다. 투표하지 않겠나? 아니야. 안 돼. 수상해. 아, 얘가 또 이라네. 얘 자꾸 샤밍 묻으려고 하네? 샤밍이. 와, 이거 안 죽겠다. 투표해봐야 돼요. 지나가야 돼. 옳지. 자, 이러면 끝나야 돼요. 어, 끝나야 돼. 끝나야 됩니다, 이거. 제발.
이래 되면은 다음 판에서 샤밍 죽여버려야 돼. 과연. 와, 뭔데? 와, 미쳤네? 와, 이 뭐지? 와, 이거, 아, 뭐지? 아, 미치겠다, 진짜, 이거. 와, 이 샤밍을 믿어야 돼. 또라이를 믿어야 돼. 미치겠네? <laughs> 와, 미치겠다. 아, 이씨. 지금 제가 열쇠를 쥐고 있거든요. 이거 동네 바보형인지. 아, 샤밍인가? 이거는 보자. 잠시만. 데이트 참조해가지고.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에스큐한테 당한 적이 있거든요. 연기력, 귀염성, 연기력. 연기 있거든? 그래. 동네 바보형. 동네 바보형 나 믿겠어, 나는. 어. 야, 이거 에이씨를 끝까지 걸거나 모르겠다. 나 동네 바보형 믿겠어. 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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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맞는 것 같은데. 자, 상황을 본다. 끝나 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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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진짜? <laughs> 진짜? 진짜? 아, 씨. 진짜, 난 너무 무서워. 아이, 동네 바보형이 너무 잘생겼잖아. 미치겠네. 아, 너무 설득력이 얼굴이야. 아, 씨. 저항한다. 아. <laughs> 아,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나 미치겠다. 아, 나, 나 누구 택게 되지, 이거? 어, 씨, 나 숨 막혀, 이거. 아, 나 어지러워. 아, 어, 나 중립 박을래.
나 지금 동조 안 할래. 나 마지막 투표로 말할래. 아, 상을 본다. 자, 휴식이 맛보도록 하지. 또, 자, 얼굴 잘 보라고. 사기꾼밖에 안 보이잖아. 자, 난, 어, 미치겠다, 진짜. 하, 상 온다. 와, 씨. 나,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자, 엔지니어 보고, 음, 그노시아로 판명되었다. 어, 진아. 진아는 아니었다. 확실히 아니에요. 어, 확실히 아닌데. 밍밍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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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네가 많이 좀 죽이겠는데. 아, 근데. 아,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샤밍이 지편을 막 잡고 그거 했단 말이죠. 어. 그러니까는 이게 만약에 샤밍이 진짜 미쳐가지고 자기 아군 다 버리고 어, 다 킬레라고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저도 이겨도 밍밍이가 캐리한 판이야. 그래서 난 동네 바보를 찍겠어요. 진짜 이거 조나스가 동네 바보 형이 진짜 맞으면은, 샤밍이 그노시 하면은 저희는 완전 다 한 거예요. 진짜 다 한 거야. 어, 완전 속은 거예요. 간다. 자, 과연, 과연, 진짜. 자, 과연, 밍밍아, 나 너 끝까지 믿었다, 진짜. 응? 나만 남아버렸구만. 어, 이걸로 너까지 없애버리면은 난 다시 혼자가 돼버리겠네. 야! <laughs> 와, 미쳤다, 진짜. 와, 미쳤다, 진짜, 이거. 와, 진짜 미쳤다, 이거는. 와, 나 에스큐도 이렇게 안 해요.
와, 미쳤다, 진짜. 소름 돋았다. 아. 어? 근데 이것도 스토리네요. 어, 이거 메인 스토리다.
나는 어떻게 해야 돼? 알려줘.
아니네. 조나스가 맞았네. <laughs> 아씨, 진짜. 내 에이씨 없어, 이 판은. 아, 없었네. 그래. 아, 내가 그걸 간과해가지고. 아이씨, 진짜. 그러니까는, 여기, 제가 여기 틀린 게 뭐냐면은, 세츠가 엔지니어라고 확정을 지은 거예요. 어, 내가 여기서 찍어버렸거든. 와, 그 상태에서 딱 샤, 내가 여기서 이게, 그러니까, 요렇게 따로 놓은 줄 알았거든. 근데, 와, 샤맹이 지 혼자 떨어져가지고 애들 다 잡았네.